구십삼 쪽 거기 법률제도 이러는 거야. 조선조 세조 때 완성이 된 조선 최초 공식적인 실적으로 음, 법전. 원래 조선 최초의 법전은 조선경국전이라고 정도전이 만든 거야. 그런데 이걸 조선 정부가 인정을 안 하지. 그래서 세조 때 시작해서 세조 때 완성된 경국대전이라는 게 있어. 그런데 세 번의 수정을 해. 세 번의 오자 탈자 뭐 이런 거. 그래서 수정을 해. 그래서 공식 발표를 천사백팔십오 년 성종 때 했어. 그래서 일반적으로 경국대전 그러면 성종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원래 완성은 세조 때 했어. 원래. 그런데 경국대전에서도 국가 운영에 관한 법적, 오늘날도 헌법 밑에 육법전서에서 여섯 개 법전이 있단 말이야. 하위법에. 조선도도 그래. 조선도 경국대전 안에 이, 이호예 병형공에서 여섯 개 법전이 있어. 이게. 음. 이, 이전, 호전, 예전, 형전. 그 중에 법률, 형벌 담당하는 거. 형벌 담당하는 걸 형법, 형전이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경국대전에 있는 형전보다 명나라 법전의 대명률, 명률, 명나라는 명률 이러는데 대명률이 절 더 디테일하게 잘 돼 있어. 그래서 형법 조항만 명나라 걸 적용을 해. 형법 조항만. 특이하게. 자존심이 없는 것 같아. 음. 경국대전을 그럼 더 디테일하게, 경국대전 형법을 더 디테일하게 잘 만들면 되는데, 이 자식, 자식들이 이상한 짓을 해. 이렇게. 그래서 그걸 기억을 해야 돼. 경국대전을 적용하는 걸 원칙으로 하나, 형법 조항만 명나라 법률을 적용했다. 형법 조항만. 예. 대명률이라고 그래서 명나라 형법을 적용하였다. 그 소리야. 그래서 그 형법만 명나라 법률을 적용했다. 그걸 기억을 하셔야 돼. 그리고 고려하고 똑같이 중죄. 중국 한나라 때 나온 다섯 가지 형률이 있어. 태장도유사. 열 대에서 오십 대 엉덩이 때리는 거 태형. 육십 대에서 백 대 때리는 거 장형. 그리고 구속시키는 거 도형. 이건 지방관이 할 수 있어. 고려조선이. 그리고 중죄자. 큰 죄인 중죄자. 이건 중앙정부만 해. 멀리 유배보는 유배형, 유형이라고 해서. 그리고 죽이는 사형. 유배형과 사형은 중앙정부만 할 수 있어. 조선도 똑같아. 반역과 강상죄. 이건 중죄를 취급한다. 강상죄란 삼강오륜, 성리학 예의법, 삼강오륜에 어긋나는 죄인. 이런 거예요. 음. 그리고 사형수에 대해서는 일 심, 이 심, 삼 심, 삼복제라고 해요. 삼심제, 삼심제를 운영하였다. 고려 문종 때 이래로 조선에도 그랬다. 그런 얘기. 자, 형법. 아까 얘기한 대형률에 따른다. 민사, 백성과 관련된 재판은 그 지방의 지방관이 이 판사가 돼서 이 지방관이 처리한다. 그래서 지방관이란 수령, 청주시장, 수령은 행정권이 있고 사법권이 있고 그리고 군지휘권이 있고 이런 거예요. 도지사 똑같고. 음.
그래서 십오 세기 사또, 즉 수령이 하는 재판에 십오 세기는 노비가 누구 거냐, 노비 자식이 누구 거냐, 그 재판이 제일 많았어. 노비 소송 재판이. 근데 십육 세기부터는 산에 관한 소송, 산송 이래. 명당짜리. 누구 산소냐, 이 땅이 누구 땅이냐, 뭐 이런 거야. 몰래 이 할아버지 묻고 막 이러거든. 이래서 산에 관한 소송, 산송 문제 재판이 가장 많아진다. 왜 이러느냐? 십오 세기는 노비 문제가 가장 많아지다가 왜 사라지느냐? 사라지는 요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가장 중요한 게 세조 때 노비 문제 처리라는 전담 재판기관이 생겨. 그걸 뭐라고 그러냐? 장례원이라고 그래. 세조 때 장례원이라는 관청이 생겨요. 장례원 하는 관청이 세조 때 등장을 해요. 그때. 아무래도 노비는 시골보다는 중앙, 서울이 많을 거 아니야. 서울에 장례원이라는 관청. 임진왜란이 나왔어. 그 관청의 노비들이 때는 요때다. 그래서 노비 문제 불질러버리자. 그럼 증거가 없지 않느냐. 그래서 장례원을 분질러 가요. 갔는데 애들이 글씨를 몰라. 장례원 간판 이름을 몰라. 다 건물이 비슷비슷하게 생겼어. 에이씨 하고 닥치는 대로 불질러버린 게. 그래서 경복궁이 불탄 거야. 그래서 장례원 불질러 갔다가 그게 재판기관은 앞에 뭐가 있냐? 해태상이 있어. 해태상. 그 이상하게 생긴 거 있잖아. 해태. 해태상 뒤에 재판기관이 있어. 해태가 공정의 상징동물이거든. 상상의 동물이야. 그러니까 해태상 뒤에 건물이 여러 개가 있는데 어느 게 장례원인지를 몰라요. 이름을 한자를 못 읽으니까. 에이가 몽땅 불질러다가 이게 경복궁, 창덕궁까지 다 불타버린 거야. 이게. 일본 놈이 불태운 거 아니야. 이게. 그게 관청 노비들이 불지르는 거야. 그런 좀 사연이 있어. 음. 자, 그래서 십, 십오 세기 사또는 노비 문제 재판을 가장 많이 하다가 십육 세기부터는 명당짜리 산송 문제 재판을 가장 많이 했다. 그게 그 소리야. 음. 자, 이러면서 그 밑에 사법, 조선조 재판권을 갖고 있는 데가 중앙에 다섯 개, 지방에 두 개. 중앙, 법무부인 형조, 공무원 재판하는 사헌부, 왕명 재판기관, 반역죄 재판하는 의금부, 그리고 서울시청인데 토지 문제, 토지 가옥, 경제, 토지 가옥 문제 재판권 갖고 있는 한성부, 그리고 방금 전에 얘기한 노비 문제 재판기관 장례원, 서울에 이렇게 다섯 개 재판권을 갖고 있는 데가 있어. 지방에 내려가면 사또인 수령, 청주시장, 그리고 도지사인 관찰사, 충청북도 도지사, 이런 사람들의 재판권을 갖고 있다. 얘기야. 그래서 평안도 관찰사, 그러면 평안도의 행정 업무를 담당한다는 얘기고, 그 사람을 또 뭐라고 부르느냐? 평안도 병마절도사 또 이런다고 그랬어. 그럼 그건 군지권이 있다는 얘기고, 예? 평양감사 이러면 재판권이 있다는 얘기야. 한 사람이 그 세 가지 권, 권력을 다 갖고 있는 거야. 그게 그 지방의 왕이야. 지방의 왕. 도지사는. 수령도 그렇고, 음, 청주시장은 청주시 행정, 청주시 군지권, 청주시 사법권, 이걸 다 갖고 있단 말이야. 예.
자, 그게 사법적인 얘기야. 한편 향촌, 지방. 전에 고려 때 뭐라고 그랬냐? 지방관이 파견되는 지역 향. 지방관이 파견 안 되는 지역 촌. 합쳐서 향촌. 이래. 향촌이라는 단어가 고려도 조선도 음, 촌락. 뭐 별 의미는 없는데 대충 읽어보면 되는 거라. 세, 세 번째 거주지역. 양반 사는데 반촌. 백성 사는데 민촌. 편의상 그렇게 불러. 양반은 대개 어느 쪽에 사냐? 그 마을 북쪽에 살아요. 그래 북촌 이런다고. 음. 일반 백성은 어디 사냐? 동쪽, 서쪽, 남쪽. 그래 동면, 서면, 지명에 그런 거 있잖아. 지금도 보면 뭐 옥천군, 뭐 서면, 뭐 이렇게 연기군, 서면 이런다고. 연기군 서면이 지금 세종시야. 예? 그래서 일반 백성 사는 지역. 그러면 중간계층, 아전들, 아전 어디에 가는, 어디 사느냐? 도시 한, 한복판에 살아. 왜? 사또가 부르면 빨리 뛰어와야 되니까. 중촌. 그런다고. 중촌. 큰 도시에 가면 중촌이라는 지명이 있어요. 대전에도 중촌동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대구에도 있고 큰 도시들에는 대부분 다 있어. 보면. 음. 자, 그게 지역에 따라 거주 지역의 차이가 있어. 음. 그러면서 전에 한 얘기, 정치에서 향약, 십육 세기에 등장한 향촌 질서 유지와 자치적 치안 유지를 하였다. 그리고 공동체, 노동 공동체인 뭐 두레가 있고 신앙 조직에서 발전한 향도가 있고, 이건 고려 때도 설명한 거야. 자, 그리고 가족제도, 이것도 다 설명했어. 고려 때. 다른 건 읽어보면 되는 정도고, 단 거기 밑줄 쳐놓은 거. 조선사회는 철저한 성리학사회니까 성리학이라는 단어의 핵심은 차별이라고 그랬어. 무조건 가르는 거야. 성리학적 사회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과부의 재가를 금지했다. 남편이 죽어서 혼자 사는 사람을 과부라고 하죠. 재혼하는 걸 막았다고. 과부로 살아라 이 소리야. 그러면서 효자와 열녀를 칭송했다. 이게 철저한 성리학 사회 이 소리야. 철저한 성리학 사회. 그 나머지는 그냥 뭐 읽어보면 되고. 자, 그러면서 한 장을 넘겨서 조선 후기 인구 변동. 이건 시험을 냈어. 최근에 몇 년 전에. 낼 만한 게 딱 하나밖에 없더라고. 그래서 내면 이거 낼 거다. 이런데 이게 원래는 이 공무원 책자에 있는 게 아니고 고등학교 애들 한국사 책에 있는 거예요, 이게. 예. 그래서 저게 보니까 한국사 교과서 일곱 중 중에 네 중에 있길래 아, 저거 내겠구나 싶어갖고 뭐 저거는 안 뱉고 배우고 할 필요가 없는 거니까 궁리해보면 되는 일이라 내겠다 싶어서 이걸 집어넣었더니 집어넣고 난 다음에 이게 시험에 나오더라고. 예. 거기 뻔해, 내는 게. 효종에서부터 숙종 때 인구가 확 늘잖아. 인구가 확 줄고 확 늘고 이런 거 내는 거야. 그렇잖아. 그렇지 않은 걸 뭘 내겠냐고, 그게. 인구가 확 줄었다. 이건 쉬워요. 인구가 확 줄었다. 딴 두 가지 이유예요. 인구가 갑자기 팍 줄었다. 첫째, 전쟁이 있었다는 얘기야. 그렇잖아. 두 번째, 전염병이 만연했다는 얘기야. 그거 아니면 줄을 일이 없거든. 뭐 집단 이주할 것도 아니고. 그렇잖아.
그런데 인구가 거기 확 늘었다야. 그 왜? 이 얘기야. 왜? 거기 숙종 사십 년 효종 때 육십이만 호가 백오십만 호 엄청나게 늘었잖아. 예? 그 이유가 뭐냐? 생산력 증대야. 농경국가니까. 생산력 증대. 뭐? 이양법, 십이법, 견융법 이런 거. 그 영양 상태가 좋아진 거예요. 영양 상태가 좋아지니까 경제적인 여유가 생기잖아. 경제적인 여유가 생기니까 심리적인 여유가 생겨서 애를 많이 낳는 거야. 희망이 보이니까. 요즘 뭐 애들이 안 낳는데야. 왜? 경제적 여유가 생겨봐. 낳지. 그런 거예요, 그게. 옛날이나 지금이나 사람 사는 거 매한가지야. 생산력 증대가 답이야. 예. 한편 조선중기 아래 향촌 질서의 변화. 거기 내용 구 년 단위로 농민 지배가 곤란해서 촌락 단위의 동약을 실시했다. 동족마을이 형성되고 어쩌고저쩌고 부농층 그리고 밑에 농민층의 변화 이러는데 요건 이 여기서 해도 되고 저 뒤에 가서 해도 되는데 이 완벽한 구사 책자가 이렇게 이상하게 편성을 해놔서 저쪽 뒤에 가서 한꺼번에 할게. 그 백구십오 페이지 사회 변혁의 움직임. 조선주기 사회가 신분제가 급격하게 움직여. 신분제가 흔들린다. 동요. 거기에 탐관오리가 횡포한다. 탐악한 관리 혐오하는 전. 요즘 말하면 부정부패 공무원. 부정부패 공무원이 백성을 나쁜 짓을 한다. 그리고 재난과 징병이 많이 나고 이상한 모양의 배, 서양배가 해안선에 나타나고 불안한 거지. 자, 그중 거기 질병에다 동그라미. 질병에다가. 이 질병 중에 십구 세기 초반, 천팔백이십삼 년인데 십구 세기 초반 한반도에 최초로 등장한 질병이 있어. 그게 뭐냐? 백성들이 처음 보는 질병이야. 평안북도에 괴이한 질병이다 해서 그걸 괴질이라고 그래요. 그, 그 질병에다가 괴질 이래. 괄호 열고 이게 뭐냐? 요 괴질을 배경으로 나온 티비 영화가 있어. 뭐 속편까지 있더만. 뭐 킹덤. 킹덤 이게 배경이야. 코리아 좀비. <laughs> 뭐요? 콜레라는 콜레라. 콜레라를 괴질이라고 그래요. 콜레라를. 이게 한국에 처음 등장한 거예요. 이게. 그래서 평안도 백성을 삼 개월 사이에 삼만 명 이상을 죽이고 서울은 오만 명 이상이 죽었어요. 서울은. 콜레라가 들어가지고. 왜? 전혀 처음 보는 거니까 전혀 대응을 못한 거야. 예? 지금 코로나 때문에 요즘 그게 좀 시사성이 있어. 질병이. 그 괴질. 코로나가 십구 세기 초 한국 사회에 중국으로부터 처음 들어와요. 예? 이렇게 신분제는 흔들려. 양반은 밥 처먹고 지들끼리 싸우고 앉았어. 이러잖아. 어. 그리고 바닷가에서는 이상한 부해가 자꾸 찝쩍거려. 이렇게 한편 이렇게 정부의 통제력이 떨어지니까 도적이 출몰한다. 칼 들고 설치는 검계. 깡패 집단이죠. 그리고 양반집을 공격하는데 불로 먼저 공격을 해. 명화적, 화, 불화자.
불 붙으면 환해지잖아. 화적대더라고, 화적대. 이런 집단들이 조선족에 등장한다. 도적 집단이 나온다. 이게. 그러니까 사회가 혼란스러우니까 어떤 나라, 어떤 시대, 어떤 사회든지 인간은 이 죽음이 들어오면 종교를 만들어요. 그게 공식이야. 그래서 말세론적 예언사상들이 성행을 해. 그래서 나온 게 비기, 비밀스러운 기록, 도참, 도참이란 예언이야. 이 한국 사회에 아직도 살아있는 정감록. 계룡산 천왕봉에 올라가서 정식 이감이라는 애가 조선 운명에 관한 예언을 했다. 그래서 정씨가 집가면 나라가 망한다. 정도령이라고 해서 정감록 이라는 거예요. 한국 사회에 지금도 살아있어. 정씨 대통령하기 힘들어. 그래서 전라도 고창 선운사 동백꽃으로 유명하고 풍천장화로 유명한데, 그게 전라도 고창 선운사라는 사찰 뒤 바위면에 삼 미터 도인데 거기에 마의 미륵불이 새겨져 있어. 그 첫 번째 그림. 마의 미륵불이 새겨져 있어. 무슨 신앙이야? 미륵신앙이지. 미륵부처님. 음, 미륵신앙이라는 거야. 마의 바위에 미륵부처님을 새겨놨어. 그런데 감시라고 배꼽 부분, 내가 옆에다가 배꼽 부분을 확대해놨어. 배꼽 있는 부분인데 거기에 거기에 정감록이 얘기하는 비밀 기록, 조선문명에 관한 비밀 비기, 비밀책을 집어넣어놨대. 근데 전봉준이가 나중에 한 이백 년 지나고 난데 전봉준이가 짠 하고 나타나갖고 손화중이라고 양반부하를 시켜가지고 저 꺼내와 이랬어. 삼 미터를 날아갔나 봐. 하여튼 꺼내왔대야. 그리고 입구를 봉해버린 거지. 그러니까 나는 정도령의 계승자다. 전봉준이가 나를 따르라 이러는 거예요. 이렇게 이용을 해먹은 거예요. 그게 이게 고려 때 나온 거예요, 원래. 고창 선운사의 마애불이라는 게 고려 때 만들어진 건데 십구 세기에 저런 짓을 한 거지. 십구 세기에. 음. 요즘도 세상이 혼란스러우면 예언사상들이 유행을 해. 목사님이 깽가리 치고 막 이런다고. 음. 그런 데 있어. 목사님 깽가리 치는데. 자, 그래서 사회가 불안하니까 나타난 중에 하나가 서학, 즉 천주교죠. 이 천주교가 한국 천주교가 좀 독특한데 십칠 세기 북인이 광해군 때 학문적으로 수용, 학문인 줄 알고 갖고 왔어. 종교인 줄 몰랐어. 그래서 서쪽에서 온 학문이다. 서학이라고 그래. 근데 열심히 연구해봤더니 종교더라고. 그래서 믿었어. 남인들이. 신앙화. 정약용 집안이. 그랬다가 십구 세기 박해받았지. 그리고 전 세계에서 천주교는 성당, 천주교는 다 제수이트 교단이라고 해서 포교 활동을 했어. 선교사들이 돌아다니면서 전 세계 아프리카를 포함해서. 근데 한국만 예외야. 한국은 자발적으로 우리가 받아들였어. 누가 와서 가르쳐준 게 아니야. 그래서 로마, 로마 바티칸이 한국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혜택을 많이 줘요. 자발적으로 받아들였으니까 이게 세계에서 유일한 경우야, 한국이. 음, 그런 좀 사연이 있어. 십칠 세기 학문인 줄 알고 갖고 들어왔다. 학문적 수용. 근데 조선왕조가 박해하더라. 왜? 첫째, 제사를 안 지내, 얘네들이. 두 번째, 양반 중심의 신분질서 부정. 저게 무슨 소리야? 성리학이라는 건 차별이라고 했잖아. 그런데 천주교는 뭘 강조해? 모든 종교는 평등을 강조해. 그게 못마땅하다는 얘기야. 거기 양반 중심의 신분질서 부정 옆에다가 평등 강조 이렇게 써. 평등이 못마땅한 거야. 어떻게 나 양반하고 천민하고 똑같냐? 그게 열받는다 이 얘기지.
교세확장, 평등사상과 죽고 난 뒤세상, 내세를 들고 모든 종교는 다 내세야. 살았을 때 복 줄게. 그럼 쫓아와서 항의해요. 그렇잖아. 구십 먹었는데 복 받은 거 없다. 따진단 말이야. 죽고 난 뒤에 죽은 놈이 오지는 않거든. 이게 종교의 기본이야. 종교는 첫째, 모두 다 사랑하래. 평등이 있어야 돼. 그리고 내세가 있어야 돼. 그리고 또 하나 뭐가 있어야 되냐? 신도들을 결집시켜야 되니까 찬송가가 있어야 돼. 그게 찬송가, 학교의 교가, 국가의 국가, 불교의 찬불가, 모든 종교는 찬송가가 다 있어요. 예? 결속 강화를 시켜. 사이비 종교일수록 찬송가가 강해요. 소리 지르고 박수치고 난리 피잖아. 예? 이게 사이비일수록 그게 강해. 소리 지르고 그러는 게. 그러다 보면 We are the world, 우리는 하나다. 이렇게 되는 거야. 예? 나중에 취직 안 되면 종교 만들어. 종교 만들 때 이걸 필히 기억해. 첫째, 내세, 두 번째 평등, 세 번째 찬송가. 특히 찬송가가 중요해. 사이비일수록 찬송가가 특히 중요해. 예. 문선명, 한국 사람이 세계적인 종교 만들었잖아. 통일교. 한국에는 별 볼 일 없는데 일본에서는 엄청나게 힘이 세요. 통일교가 엄청나게 힘이 세요. 여하튼 옆으로 셀 일이 아니고 음, 조선조 오 대 박해. 종교 깊은 부분은 잘 안 내. 다른 종교가 항의하거든. 음, 그래서 일반적으로 낼 수 있는 부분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러면서 이 서학에 대항한다고 나온 게 동학이야. 동학. 동학은 기존 종교의 장점을 고루 발췌했다. 특히 민간신앙의 장점까지. 궁궁물이라는 주술을 외우면 창검이 뚫지 않는다. 안 뚫겠냐고 하는 얘기지. 예. 사상, 시천주, 인내천 똑같은 거야. 내 가슴속에 천주님을 모신다. 나 모든 인간은 하늘이다. 나 똑같은 얘기야. 한 얼림이라고 그래 얘네들은. 그래서 팔십 먹은 할아버지가 세 살 먹은 손자한테 반말을 못해요. 왜? 세 살 손자 가슴속에 하느님이 계시니까. 이런 거야. 그 손자한테 반말하면 하느님한테 반말하는 거 아니야? 동학은 한 얼림이라고 부르는데, 그래서 뭐 시천주 인내천이래. 대단한 평등이죠. 동학은 교리는 하자가 없어요. 교리는 참 잘 만들어놨어요. 교리는. 일제 때 얘네들이 독립운동하니까 천도교라고 그래서 독립운동하니까 일본 놈이 사이비 종교인 것처럼 탄압을 해서 그렇지 사이비는 아니야. 정식 종교야. 그래서 몰락양반, 몰락양반, 이 경주 외곽의 최제우라는 인물이 동학의 경전을 큰 법이다 해서 경전을 만들었어. 그게 동경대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경주 외곽 용담골에서 살았기 때문에 용담골에서 만든 찬송가에서 용담유사라고 그래. 종교는 찬송가가 있어야 돼. 그래서 동경대전은 한자로 썼어. 왜? 양반 지식인을 끌어들이려고. 교리. 그리고 용담유사는 한글이야. 왜? 서민층을 끌어들이려고. 머리를 잘 쓴 거지. 예? 근데 평등을 워낙 강조하기 때문에 사이비 종교 교주다. 그래서 혹세무민, 세상을 현혹시키고 배상을, 백성을 무속으로 빠뜨린다 해서 천팔백육십사 년 삼월 십일 날 대구감영에서 사형을 시켜버린 거야. 최제우를. 그래서 나중에 동학농민운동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한편 이러면서 그 사회사 끝에 농민 항거. 여기 뭐 별거 없는데 일단 여기 설명하고 정리할게. 자, 십팔 세기 말 십구 세기 세주정치가 등장하면서 전정군정 환국, 삼정이 문란이죠. 세금 내는 게 어려워진다. 정부는 일단 누가 나쁜 짓 하냐 암행어사를 파견했다. 그런데 별 효과가 없었어. 그리고 사건 조사반장 안핵사라고 사건 조사반장을 파견했다. 아, 세금제도가 문제가 있어서 일어났구나. 세금제도 개혁위원회를 설치했다. 이거 삼정이정청 이러는데. 자, 이러면서 십구 세기 초반 순조임금 때 아까 얘기한 몰락양반 홍경래가 일으킨 평안도에서 홍경래의 난 하는 게 있어. 서북부인 차별대우를 명분으로. 밑에 하단 해놨는데 서북부인이란 누구냐? 북부인 평안도, 서부인 황해도. 황해도 평안도가 차별받았다. 실제 차별받은 거 없어요. 홍경래가 하는 거짓말이야. 이게. 세력을 모으려고 하는 거짓말이야. 그랬다가 이건 순조 때 얘기고 한 사 개월 만에 진압을 당했어. 그랬다가 천팔백육십이 년 일월 달에 천팔백육십이 년 일월 달에 경상남도 단성이라는 데서 몰락양반이 주도한 농민봉기가 일어났어. 여기 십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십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그 밑에가 이 진주라는 데야. 그래서 진주로, 진주로 소문이 났어. 경상남도에서 가장 큰 도시가 당시 진주니까. 진주 농민봉기가 일어났어. 몰락양반 유계춘이라는 사람이. 다 이 농민봉기는 몰락양반이 일으킨 거야. 전봉준이도 몰락양반이고. 어? 음. 진주병사 백낙신에 대한 탐학, 나쁜 짓에 들고 일어나는 거야. 이 진주농민봉기가 전국으로 소문이 난 거야. 전국으로. 그래서 꼭대기 함경도 함흥에서부터 저 밑에 제주도까지 전국 칠십이 군데에서 농민봉기가 일어나요. 천팔백육십이 년에 시작을 했기 때문에 임술년에 일어난 농민봉기에 대해서 임술농민봉기, 벌봉자, 벌떼가 들고 일어났다 해서 임술농민봉기 이러는 거예요. 그중에 진주농민봉기는 삼 개월 반 만에 진압을 당해. 오월 달에 진압을 했어요. 가장 유명한 게 임술농민봉기 중에 진주농민봉기고, 그 다음 유명한 게 여러분은 잘 몰라도 여기 대청댐 수몰지구인 문의면이라고 있어요. 문의봉기가 두 번째 유명해요. 여러분은 잘 몰라도 하여튼 전국 칠십여 군데에서 봉기가 일어나. 이게 천팔백육십이 년부터 육십사 년경까지 농민봉기가 계속됐어요. 그러니까 육십사 년경까지니까 육십삼 년 십일월, 그 중간에 육십삼 년 십일월에 누가 권력을 잡냐? 흥선대원군이 권력을 잡아요. 그러니까 흥선대원군이 처음 하나, 하는 게 농민이 들고 일어나니까 농민 열받은 거 해결해 줘야 되잖아. 그래서 세금제도 개혁을 하는 거야. 그래서 그런 사연이 생기는 거야. 예. 자, 이러면서 이 세주정치는 밑에 세주정치 영향, 지방관의 탐학, 지방관이 나쁜 짓을 하더라. 그러니까 청주시장이 나쁜 짓을 하니까 청주시 유지들, 지주 대상이니 같이 날뛰어. 그래서 삼정문란, 세금 걷는 제도가 무너졌다. 정부가 암행어사를 파견했는데 효과가 없어. 왜? 세도정치니까. 우리 큰아버지 영의정, 우리 아버지 장관, 우리 형 도지사, 나 사또, 내 동생 암행어사. 이게 무슨 효과가 있냐고. 효과 없지. 그러니까 암행어사 효과가 없어요.
그리고 십구 세기는 암행어사 오면 기다리다 죽였어요. 암행어사 제대로 한 사람 별로 없어요. 대부분이 죽어요. 가다가 얼어 죽고 <laughs> 굶어 죽고 길 잘못 들으면 굶어 죽고 지가 별 수 있어? 그렇잖아. 또 정보를 입수하면 기다렸다 죽여버리고 한다고. 나 암행어사 이마에, 이마에다 쓰고 다니는 거 아니거든. 죽여. 죽여도 모르지 뭐. 암행어사는 비밀리에 파견하는 거니까 그 아, 청주에서 알 수 있냐고. 오다가 죽어버렸는데 어느 산골에서 죽었는지 알아 그걸. 그러니까 제대로 하는 사람은 별로 안 많아. 암행어사. 자, 이렇게 농촌 경제가 어려워져. 그러니까 농민이 부, 상소운동을 펴요. 소청, 부탁의 상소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상소 썼다고 사또가 아유 잘못했구나 하겠냐고. 안 하지. 그러니까 청주시장 담벼락에다가 청주시장 내 집 담벼락에다 낙서해. 벽서. 그리고 유인물을 뿌려. 괴서. 이렇게. 이건 소극적 대응이지. 그렇지. 벽에다 낙서했다고 청주시장이 정신 차리겠냐고. 못 차리지. 그러니까 참다 안 되니까 결국 때로 들고 일어나. 그게 뭐야? 적극적 대응. 농민 봉기야. 벌봉자. 벌때가 들고 일어나. 이 세종치는 농민 봉기를 가져와요. 자, 밑에 조선 삼 대 조정. 이건 내가 칸에 여유가 있어서 이기가 한 얘기인데 기억하라 이랬더니 이게 재작년에 처음에 나오더라고. 이게 십오 세기는 연산군 때 홍길동. 실존인물이야 이게. 그리고 십육 세기 임꺽정. 십칠 세기 장길산. 그렇지. 백 년에 하나씩이야. 십오 세기 홍길동, 십육 세기 임꺽정, 십칠 세기 장길산. 그렇게 기억하면 돼. 백 년에 하나씩. 임금 필요 없고 백 년에 하나씩 이렇게 기억하면 돼. 자, 그리고 여백. 앞에 장 백구십사 쪽 하단 거기 얘기를 할게. 조선후기 지방 향촌 사회의 변화. 조선 후기 향촌 사회가 변화하는데 조선 후기에 옛구자, 옛날부터 양반애들 구향층이라고 그래. 기존 양반. 조선 전기부터 양반했던 애. 기존 양반. 거기에 신향층이라는 게 있어. 새롭게 향촌에 나오는 놈들. 신향층. 이게 뭐냐? 새로 양반이 된 놈들이야. 누구 출신이야? 부유한 농민 출신, 부농. 부유한 상인 출신, 부상. 부농, 부상. 예를 들어 놀부, 놀부, 놀부. 놀부가 돈 주고 양반 신분 산 거야. 합법적으로. 라고. 이 둘이 청주 시내에서 눈에 보이지는 않는데 권력쟁탈전을 하네. 얘도 양반 됐으니까. 그래 눈에 보이지는 않는데 향촌에 권력 전쟁이 벌어져. 이게 향촌의 전쟁이다 해서 향전이라고 그래. 이거를. 그러면 구향층도 신향층도 청주 시내에서 합법적으로 권력 가진 애가 있어. 걔하고 손잡으려고 그래. 그래 유리해지잖아. 걔가 누구냐?
청주시내에서 합법적으로 권력 가진 애가 누구야? 청주시장이지. 볼 거 없지. 그치? 이걸 관청 권력에서 관권이라고 해. 왜 관권이라고 그러냐? 수령이라고 안 하고 이건 수령과 청주시장, 그 밑에 구청장, 부시장, 아전. 수령과 아전이 한 통속이야. 예? 그래서 관권이라고 그래. 음. 수령과 아전이 한 통속이에 관청 권력, 관권 세력의 강화. 얘도 얘하고 손잡으려고 그러고 얘도 얘하고 손잡으려고 그래. 얘만 좋아지는 거야. 결국은 관권 세력의 강화야. 강화는 약화가 있겠지. 항상 강화는 약화가 있는 거야. 증가는 항상 감소가 있는 거고. 그러면 이 수령을 견제해야 되는 애가 있어. 그게 누구야? 향촌 양반이야. 그치? 상피제의 원칙이 있단 말이야. 그 지역 출신은 못 가. 그럼 그 지역에 관해서 내가 청주를 모르는데 청주시 행정을 어떻게 하냐? 청주시 유지들이 있잖아. 걔들이 도와주게끔 돼 있다고. 유향소를 통해서. 그러니까 향촌의 양반님들이 있는 유향소는 별 볼 일이 없어지는 거지. 유향소의 약화야. 그럼 유향소가 뭐가 된 거냐? 유향소는 사또 똘마니로 전락해버린 거야. 수령의 부세, 세금 부과, 자문기구하라고 했다. 이 유향소가 모여있는 데를 내가 뭐라고 그랬냐? 청주시 의회라고 그랬지. 어이, 청주시 의회 의장 일로 와봐. 왜요? 얌마, 내 품유지가 오백 원이면 오백 원이 좀 올려라. 얼마로? 천 원으로요. 알았어요. 그러니까 청주시 의회 의장이 청주시 의회, 시의회 의원들을 모아. 야, 시장님이 품위지 오백 원에서 천 원 올려달래. 기왕이면 삼천 원을 올려드리자. 이러는 거예요. 수령 똘마니가 된 거지. 수령한테 아부하는 거예요. 청주시 의회가. 그래서 얘기, 유향소. 유향소가 청주시 의회야. 지금으로 따지면. 결국 이건 누구만 좋아져? 청주시장만 좋아지는 거지. 그래서 지방관의 수탈이 늘어요. 수령, 지방관의 수탈이 증가를 해. 그래서 뭐 아까 지방관의 수탈로 뭐가 일어난다고? 전정군정 환곡, 삼정문란이 생겨서 농민이 벌봉자, 벌때같이 들고 일어나는 거야. 농민 봉기가 발생하는 거야. 백성이 조선족인 똑똑해진 거야. 그래서 농민이 집단항의를 하는 거야. 그 대표적으로 순조임금 때인 홍경래의 난, 그리고 진주민란으로 대표되는 임술농민봉기, 이런 것들이 있다 이거지. 이 얘기요. 노란색이 가장 중요해. 조선족이 향촌의 모습이야. 여기가, 여기 얘기가 핵심이야. 물어보면. 그 얘기가.
자, 이게 사회사의 장면. 그리고 마지막 단원. 조선 전후기 문화사. 문화사는 의외로 양이 많은데 앞에가 포인트야. 뒤에는 외우는 거라. 예? 잠깐 한 오 분 정도 쉬었다가 사십 분씩 한다고 그랬으니까 오 분 정도 쉬었다가 문화사.